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앞에 영상을 통해서 십이 년 특례 의예과 그리고 서류평가 전형의 대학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십이 년 특례 의예과 중에서 서류 플러스 면접고사 전형이 아니라 지필고사, 다시 말하면 수학이나 영어 또는 생명과학이나 화학 또는 공인화학 성적을 가지고 갈 수 있는 대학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십이 년 특례 전형으로 의대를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 봤었을 때는 이게 대학에 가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죠. 가장 폭이 넓은 것은 서류 플러스 면접고사 전형으로 대학을 가는 대학들이에요. 앞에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연세대학교나 아니면 서울대, 카톨릭대, 성균관대, 고려대, 건양대, 가천대, 연세대, 미래, 중앙대, 인제대, 카톨릭 관동대가 바로 서류 플러스 면접고사 전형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 학년, 십 학년, 십일 학년이신 분들은 서류 플러스 면접고사로 의대 가고, 그렇기 때문에 서류 준비 철저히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대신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가 좀 오래되셔서 학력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졌다고 판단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고등학교 때 취득한 성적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서류평가 전형으로 의대를 가기 좀 어렵다고 판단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지금 말씀을 드리게 되어지는 수학이나 영어 시험을 보는 아주대학교 또는 생명과학이나 화학의 에스에이티 점수가 반영이 되어지는 동국대 경주나 또는 대구카톨릭대학교 또는 을지대 같은 데 원서 지원이 유리하시거든요. <coughs> 죄송합니다. 앞전에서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경쟁률을 봤었을 때 유리해요. 훨씬 더. 서류평가 전형의 대학들보다 경쟁률이 낮다는 점도 되게 유리한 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의대는 가고 싶은데, 내가 의대를 꼭 가고 싶은데 나는 성적이 좀 낮아서 걱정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지필고사 전형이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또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의 학생들이 비슷하거든요. 막상 하려고 하면 걱정하시거든요. 수학이나 영어 시험 봐가지고 아주대 가야지 라고 생각하는데, 아, 나는 수학이나 영어 잘 못해. 잘할 수 있겠어? 나보다 더 잘하는 애들 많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십이 년 특례 학생들 중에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비슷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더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 누가 더 일찍 시작하느냐, 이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아주대학교를 지금 보시면 아주대학교는 일 단계에서 이십 명을 선발해요. 일 단계에서. 수학 능력 시험으로 백 퍼센트 일 단계를 고려를 한 다음에 이 단계에서 면접 사십 퍼센트 반영하는데, 일 단계에서 이십 명이라고 한다면 사실상 어느 정도 보냐 경쟁률이 한 이 대 일 정도의 경쟁률밖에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일 단계는 통과할 가능성이 되게 높은 거예요. 그렇죠? 자, 수학능력 시험은 칠월 이십오일 날 시험 보고 난 다음에 면접이 팔월 십사일이기 때문에 기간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십 일 정도 시간이 있기 때문에 면접을 준비할 만한 시간적인 여유도 있고, 수학능력 시험에서는 영어 오십 점, 수학 오십 점, 그리고 각 이십오 문항씩 총 오십 문항의 객관식 오지선다형이며, 통합 구십 분으로 수학은 수학, 수원, 수투가 출제가 되어집니다. 면접은 삼십 분간 고사실당 약 십 분씩 해서 이 회 정도 보는 거예요. 제시문 기반의 지성면접 생명과학입니다. 화학이 아니고 제시문 기반의 생명과학 지성면접을 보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인성면접을 병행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약간의 다중면접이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언어능력 증명서류는 한국어 능력시험 토픽 삼 급 이상이고요. 자기소개서 제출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토픽 성적 그리고 추가 제출 서류 목록이 작성이 되어집니다. 자, 그 다음 대학으로는 대구카톨릭대학교 설명드리겠습니다. 대구카톨릭대학교는 생명과학과 화학과 관련이 되어진 지필고사 시험을 보게 되어지는데 일 단계 배수가 오 배수죠. 그리고 필기고사 백 퍼센트에 이 단계에서 면접이 팔십 퍼센트이고 면접 일자는 팔월 십구일입니다. 필기고사와 면접을 보는 날짜가. 그 다음에 필기고사는 생명과학 오백 점, 화학 오백 점 각 세 문항씩 출제가 되어지고 총 여섯 문장이 나오게 되고요. 면접에서는 천 점 만점의 기본 점수를 구백 점으로 하고, 그러니까 면접의 영향력이 크진 않네요. 구백, 기, 기본 점수가 구백 점이기 때문에 인성, 가치관, 전공의 이해도, 사고력, 그 다음에 의사소통 능력과 품위 및 안정감 등 여섯 가지 항목은 각 십 점 만점으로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한국어 구사 능력 항목은 사십 점 만점으로 평가를 합니다. 언어 능력 증빙에서는 토픽 오 급 이상 취득한 자, 그 다음에 제출 서류에는 한국어 능력 시험만이 제출이 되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표준학력 지표라고 할 수 있는 기타 서류들은 반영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 서류평가의 우수성이 다소 부족하고 대신 나는 생명과학이나 화학을 좀 하는 편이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에도 자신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대구카톨릭대학교를 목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대학으로는 동국대학교 경주인데, 동국대학교 경주는 필답고사 사십 퍼센트, 에스에이티 사십 퍼센트, 면접고사 이십 퍼센트고 필답고사와 면접은 십일월 이십칠일에 보니까 아마 모든 대학들 중에서 거의 제일 늦은 시점에 보죠. 십일월 이십칠일에 면접을 보고요. 필답고사는 생명과학 원, 투, 화학 원, 투에서 출제가 되어지고 객관식 이십 문항에 총 사십 문항이 출제가 되어집니다. 면접에서는 수험생이 제출한 자기소개서를 참고하여 지망 전공에 대한 학문 수행 능력, 그리고 성장 가능성, 인성 및 사회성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고 십 분 이내에 개별 면접이니까 면접은 그렇게 비중이 크진 않겠죠. 그렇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에스에이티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에스에이티가 코로나로 인해서 현실적으로 보기가 어려운 상황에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그렇죠? 모든 전 세계 모든 나라나 지역에서 에스에이티 시험을 다 볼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결국은 그러다 보니까 앞에서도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동국대 경주 십이 년 특례 의예과의 경쟁률이 높지 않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에스에이티 점수가 예를 들어서 뭐 천오백오십, 육십 이렇게 안 되셔도 돼요. 동국대 경주 원서 쓰시는 분들은 에스에이티 점수가 예를 들어서 한 천사백 점 이상 된다. 천사백 점이 높은 점수는 아니지만 천사백 점도 천사백 점 이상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원서 쓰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중요한 것은 필답고사가 되게 중요한 시험이다, 이렇게 보시고 적극적으로 한번 노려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언어 능력 증빙 서류는 한국어 능력시험 토픽 삼 급을 요구하고, 자기소개서, 그 다음에 어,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지원자 기록카드, 자기소개서, 입학원서 등이 필요한 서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인어학 성적으로 선발하는 대학이 마지막으로 이제 을지대학교죠. 을지대학교는 공인어학 성적 이십 퍼센트에 면접이 팔십 퍼센트고 면접일자가 시월 삼십일이기 때문에 다른 대학에 비해서는 면접일자가 좀 늦은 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면접에서는 인적성 심층 면접이고, 지성 면접에서는 생명과학 원, 투, 화학 원, 투, 물리 원, 투 중에서 선택해서 시험을 보도록 하고, 토플 성적은 언어 능력 시험이 백 점 이상인 자예요. 그러니까 백 점 맞으면 붙는다는 뜻 아닙니다. 백 점이 최저 학력 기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당연히 백십오 점, 백십팔 점 이상 맞으면 훨씬 더 유리하죠. 점수가 구간별로 점수가 주어지기 때문에. 하지만 중요한 거는 토픽 성적 백 점 이상 넘어가면 당락에 직접적 영향을 미치는 거는 공인어학 성적보다는 뭐다? 면접의 중요성이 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면접에서는 자기소개서가 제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소서가 제출이 된다는 얘기는 인적성 면접, 인성 면접이 진행이 된다는 얘기고, 적성 면접이 진행이 된다는 얘기는 지성 면접이에요. 지성 면접. 다시 말하면 생명과학이나 화학과 관련된 지성 면접이 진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십이 년 특례 의예과에 대해서 세 파트로 나눠서 설명을 다 드렸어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십이 년 특례 우리가 한의대도 있고요. 십이 년 특례 약대도 있고, 또 십이 년 특례로 수의대를 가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십이 년 특례 의학계열에 대해서 차분히 설명드리고, 또 의학계열이 아니더라도 연세대나 고려대 같은 일반 대학에 대해서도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들을 계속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 보시는 영상들 좀 시청해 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십이 년 특례를 의대를 가는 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의대는 국내도 되게 어렵지만 특히 이제 특례 전형으로 의대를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어, 해마다 매우 그, 어, 지원 학생들의, 어, 비율도 늘고, 그 다음에 학생들의 열망이 많이 높아지기 때문에 결국 십이 년 특례를 의대를 가시려고 하시면 첫 번째는 학업적 성취도도 매우 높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일찍부터 서류 준비라든가 아니면 지원대학 결정이라든가 원서 지원에 대해서 일찍부터 체계적으로 준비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류평가 면접 전형으로 대학을 가면 비교적 간편하지만 사실 그게 많은 학생들이 그 지원 쪽으로 몰리다 보니까 내가 서류의 경쟁력이 크지 않다, 불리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수학이나 영어 또는 생명과학이나 화학 또는 국어 또는 공인어학 성적과 같은 지필고사들이 제출이 되어지는 전형들도 매우 유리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이퍼리뷰에서는 십이 년 특례와 관련에 대해서 입시 컨설팅이나 또는 지필고사 수업, 그리고 면접 수업 이런 것들이 온라인과 오프라인 통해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또 관심이 계신 분들은 하이퍼리뷰로 전화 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